자, 부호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아니고요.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, 이번에 새롭게 나온 포켓몬고 팩이 있잖아요. 이백, 이게 꼭, 이게 또 스페셜 정보, 자, 스페셜 정보 카드 세트입니다. 여기에는 정보 카드도 이렇게 뮤츠가 들어가 있고요. 아, 자, 이렇게 뮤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큰 카드를 뮤, 정보 카드라고 하는데, 일단 까볼게요. 이게 무려 이만 원이나 해가지고 진짜 비쌌어요. 까주시면, 어, 뭐야, 왜 이렇게 안 까져 이거? 어, 까졌다. 이게, 오! 조심히 카드. 무려 이만 원이나 해가지고 한 전부 카드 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를, 오, 팩이 이렇게 막 나오네요. 두 번째 칸, 오케이. 일단 포켓몬 고 카드 팩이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네요. 포켓몬고 카드 팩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또 이건 나중 마지막에 이거는 까보겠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뮤츠 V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좀 잘, 잘 생기진 않았다. 어. 두 번째는 전보 카드. 근데 잠깐만, 이 카드 이게 대충 이렇게 생겼다. 음, 원래 카드하고는 비슷한데 이게 뭐랄까, 어, 원래 카드보다 크기가 크다? 그 정도네요. 그리고 메달이 들어가 있어요. 귀여운 피카츄 모양 메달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두 번, 세 번째로 중요한 이 포켓몬고 카드 패드 까볼게요. 첫 번째. 조심히 까야 합니다. 이거는 거는. 안 들어가 있네요, 이게. 어, 뭐야? 어? 포켓몬고에만 있는 멜멜탄이네요. 나머지는 전부 다, 다 일반 카드고요.
이게 여기서 랜덤으로 메타몽, 메타몽 카드가 변신한 상태로 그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멜멜탄은 이렇게 생겼고요. 오. 그리고 이게 카드 안에는 프로모션 카드도 있으니 한번 포켓몬고에서 한번 입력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오. 두 번째는 꽝이네요. 근데 보니까 포켓몬고에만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. 여기 루어몰이라는 아이템이에요. 이거 저, 이거는 저거는 포켓몬고에만 있는 아이템이에요. 어, 어, 카드 꼭 떼, 어. 꽝이네? 운이 안 좋아. 이거 여섯 팩인데 운이. 오케이, 다시 까볼게요. 으차, 제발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. 막 여기에 뮤츠 특일이 있다고 하는데 나올 것 같아요. 이번에 뭔가 기가 오늘 뭔가 좀 느낌이 좋아 오늘. 오! 아! 멜멜탄 중복으로 또 나오고 말았다. 내 앞에 나, V가 나오면 왜 멜멜탄이 나오냐고. 지금 이제 딱 두 팩밖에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두 번째 팩. 두 번째 팩은 어! V는 없다. V는 또 없네. 아, 느낌이 안 좋아 오늘 뭔가. 아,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게. 과연. 아! 자, 이렇게 끝나고 말았어요. 이게 운이 너무 안 좋은데 제가. 혹시 여기 메타몽 카드 있는지 좀 볼까요? 이게 포켓몬 카드 중에 이렇게 메타몽 카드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메타몽 표시가 있어요. 그게 메타몽 표시가 있어요. 그게 메타몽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메타몽으로 변해 있는 건데 없는데? 설마 메타몽도 안 나, 메타몽이라도 안 나온 거야?
아니고요. 이것저것 이것저것. 아, 아쉽게도 메타몽 카드는 나오지 못했네요. 근데 이번에 중, 중, V 카드가 중복으로 나와버려가지고 뭔가 좀 실망스러워요. 아, 왜 하필 멜멜탄 카드가 두 개가 나와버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, 이거를. 네, 그리고 좀 메타몽 카드가 좀 갖고 싶었거든요. 전신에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메타몽 카드가 일단 제 팩에는 없어요. 깠을 때 제 팩에는 없었어요, 일단은. 한번 정리하면서 한번 볼게요. 없고 없고. 전포 카드는 있는데 왜 메타몽이 없을까? 근데 설마 전포 카드가 설마 메타몽인 건 아니겠지? 설마? 으차. 여기도 없네, 이게. 다 아니야, 이게. 이것도 아니고 파이, 파이도 아니고 양이지도 아니고 갑주무사도 아니네. 아, 나오라는 뮤츠 카드는 안 나오고 어, 뭐 이상한 카드들만 주구장창 이렇게 나오고 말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운이 좋으시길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뭐 복닥처럼 나와버린 메타몽 형제는 어떻게 해야지 이걸? 아니, 메타몽은 메, 멜메타는 두 개는 필요 없는데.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뿔빠이.